우리나라 합계 출산율 또 떨어졌습니다. 심지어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 출산율보다도 낮은 출산율입니다. 우크라이나 출산율이 0.7명이거든요. 우리나라 출산율이 0.6명으로 우리가 더 낮습니다. 이렇게 되면 4년마다 경기도 하남시 인구만큼 또는 강원도 원주시 인구만큼 심지어 경북 구미시 인구만큼 사라지게 됩니다. 한국의 합계 출산율이 지난해 4분기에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0.6명대로 떨어졌는데 설마 하던 것이 자꾸 현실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자칫 지금까지 해오던 것처럼 하다가는 0.5명대로 가는 것은 뭐 시간 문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얼마 전에 러시아 푸틴 대통령도 군수물자 만드는 공장에 가서 그 직원들을 불러 모아놓고 그런 얘기했습니다. 둘이 만나서 부부가 되면 최소 둘을 낳아야 국가가 유지된다 라고 했고요. 일본의 경우는 정말 나라가 없어질 수 있는 위기다 라고 하는 위기의식을 느껴서 국민 한 명당 우리 돈으로 한 4,500원 정도의 저출산세 세금을 매기겠다라고 해서 지금 일본이 술렁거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둘이 만나 한 명을 낳는 것이 아니라 0.6명을 낳기 때문에 이렇게 가다가는 정말 우리가 먼저 국가 소멸 시기가 올지도 모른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죠. 자, 0.6명대로 쭉 간다 라고 한다면 머지않아 우리나라 인구의 70%가 줄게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 아파트값 계속 오를까요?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를 수 있을까요? 이 많은 아파트 다 지어놓고 이거 아까워서 어쩌죠? 누가 이걸 사줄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요, 집이 부족한 걸 걱정할 게 아니라 사람이 부족해지는 걸 걱정해야 된다 이겁니다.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1점대에서 0점대로 떨어진 것이 2018년인데요. 2018년에는 0.98명으로 떨어진 뒤에 집값이 이제 본격적으로 뛰기 시작한 19년부터 0.92명으로 뚝 떨어지더니 2020년에는 0.84명, 21년에는 0.81명 계속 떨어지다가 급기야 22년에는 0.76명대로 떨어지더니 1년이 지난 지금은 다시 0.6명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사실 서울의 경우는요, 22년에 이미 0.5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서울의 아파트값이 미친 듯이 그렇게 뛰었는데 출산율이 오르면 그거 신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출산율을 가만히 보면 집값 하락 시기에는 출산율도 살짝 올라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2013년, 14년, 15년 출산율이 살짝 올라갔었죠. 그때 집값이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 상황인데 왜 정치권에서는 그동안 집값 안정을 통해 출산율을 올릴 생각은 못하고 매번 뭐 얼마 준다, 얼마를 주겠다, 뭐 이런 공약들만 내놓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런 공약은 뭐 공약이 아니라 사실 알고 보면 공작입니다. 뭐 준다 준다 하면서 일시적으로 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건 공작이죠. 자, 지난해 23년에 태어난 출생아 수가 23만 명입니다. 한 해 23만 명이라는 숫자는요, 8년 만에 이게 딱 반토막이 난 숫자입니다. 지난 8년을 보면 우리나라는 2018년부터 슬그머니 집값이 뛰었죠. 22년 초까지는 정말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그 4년 동안 집값은 뛰는데 그 덕분에 출산율은 세계 1위로 뚝 떨어졌습니다. 좀 더 심각한 이야기를 드리자면 올해 24년은 출생아 수가 작년보다 더 줄어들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세계에서 처음으로 연간 0.6명대 출산율을 보이는 국가가 될 것이라고 관측하고 있죠. 정말 세계 최초의 유일 국가가 될 것이다 이겁니다. 정치하시는 분들 이제 패싸움 좀 그만하시고 이런 것 좀 신경 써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 정치를 보면 국민을 위한 정치, 뭐 국가를 위한 정치라기보다 온통 패싸움질입니다. 이 패싸움을 하면 그게 뭐 깡패지 정치인이겠습니까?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는 분들이 집값 오를 시기에 집 사지 말고 또 2주택자 되지 말고 또 두 채 가진 사람들을 심지어 적폐 취급까지 하더니 지는 몰래 흑석동에 두 개나 사고 그런 짓을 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에게 아, 집값이 또 뛰겠구나 하는 시그널을 주게 되고 영끌을 하게 만들어서 결국 집값 폭락하던 22년 하반기에 그 영끌러들 정말 피눈물 좀 흘렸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통계청 발표를 보니까 지난해 4분기에 합계 출산율이 0.65명입니다. 1년 전보다 0.05명 줄었죠. 합계 출산율이라는 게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말합니다. 자, 부부 100쌍의 자녀의 수가 100명이면 출산율이 1입니다. 0.65라는 것은 100쌍 부부, 그러니까 200명이 결국 65명을 낳는 것이다 이거잖아요. 2017년 4분기부터 처음으로 한 명을 밑돈 그 분기별 출산율이 6년 만에 이제 0.6명대까지 하락했다라는 것이 아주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가정을 이룰 수 없게 만드는 집값이 문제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이 상태로 정말 쭉 가다가는 한국의 총 인구가 약 50년 뒤 2072년 정도 되면은 3600만 명대로 줄어들 것이다, 이런 추산이 나오고 있죠. 문제는 이 상태로 쭉 간다면 이라는 단서가 붙었는데 만약에 여기서 뭔가 큰 대책이 나오지 않으면 이게 더 떨어질 텐데요. 그럼 50년 뒤가 아니라 25년 뒤에 지금 우리나라의 인구가 반으로 줄 수 있다. 이걸 생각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지금 막 짓는 아파트들 20년 뒤에는 그거 사줄 인구가 없습니다. 특히 저 외곽 지역은 더더욱 그렇겠죠. 그런데 그런 현상이 20년 뒤에 나타나는 법은 없고 지금부터 나타날 수 있다 라고 저는 봅니다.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자꾸 비교하니까 왜 자꾸 거기랑 비교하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인구 통계를 보니까요, 러시아가 침공한 22년 그때는 출산율이 0.9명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그런데 전쟁 중인 작년 23년 기준으로 0.7명이었거든요. 전쟁 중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보다 높습니다. 어떤 분들은 출산율이 최근에 와서 0.6명대로 기록된 것이 코로나19 때 혼인 건수가 많이 줄어든 것이 영향이다 라고 하는 분석을 하는 분도 있지만, 제가 왜 우크라이나 얘기를 했냐면 바로 이겁니다. 전쟁 중에도 연애는 하고 결혼도 하는데 코로나 핑계는 좀 아닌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코로나 시기에 혼인율을 제가 봤더니 한 10% 정도 떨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현재 1964년생 분들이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대략 한 92만 명 정도 되는데 1971년생부터 75년생 5년생이신 분들이 각각 90만 명이 다 넘습니다. 90만 명 이상이 태어나던 그분들이 부동산에 올인할 때 지금은 한 해 23만 명이 태어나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태어나는 우리 어린아이들은요, 나중에 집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빈집이 너무 많아서 아무데나 들어가서 살면 됩니다. 문제는 지금 세대가 후세대들이 누려야 할, 그때 가서 누려야 할 그 부동산 개발의 이익치를 지금 세대가 다 먹었기 때문에 후세대가 먹을 먹거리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후세대들도 한강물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세대가 다 빨아먹어서 그들이 먹을 게 없다, 이겁니다. 정부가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내놓지 않습니까? 육아휴직급여를 최대 월 450만 원까지는 상향하겠다, 이런 정책적 지원에 나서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심각하게 떨어지는 출산율을 되돌리기에는 역부족이다 라고 보이죠. 여러 가지 아이디어로 출산율을 좀 올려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출산율은 반대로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하면 될까요? 제가 볼 때는 지금까지 안 해본 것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안 해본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 생각엔 부동산 가격의 하향 안정화입니다. 말로만 부동산 가격의 하향 안정화를 얘기했지 그동안 부양책만 쭉 썼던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이 가장 높은 지역이 세종시와 울산 지역인데 거기마저도 0점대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서울의 합계 출산율은 0.55명입니다. 이거 앞으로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울 집값이 평균 11억 원입니다. 이 비싸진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청년 세대들에게 있겠습니까? 중장년 세대들에게도 없는데 청년 세대들이라고 있겠습니까? 젊은 세대가 다 수도권으로 빠졌기 때문에 서울의 출산율은 앞으로 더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되죠. 지금 대도시는요, 출산율이 푹푹 떨어지고 있습니다. 광주, 부산 아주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고 젊은 세대들이 이런 대도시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여성들이 첫 아이를 낳는 평균 나이가 몇 살이냐면 33살이거든요. OECD 국가 중에 역시 가장 많은 나이입니다. 2020년부터 23년 지난 4년 동안 자연적으로 감소한 인구가 33만 6천 명 정도 되는데요. 이것은 경기도 하남시 인구 또는 서울 광진구 인구와 맞먹습니다. 그 얘기는 4년이 지나면 광진구 하나가 사라진다, 하남시 하나가 사라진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인구 고령화로 30년 가까이 경기 침체를 겪고 있는 일본도 출산율이 우리보다 훨씬 높습니다. 우리의 2배가 넘습니다. 1.3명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요즘 일본은 망했다라는 얘기가 경제학자들 사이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의 가장 기본이 인구 감소 초고령화로 인한 경기 위축입니다. 이거 우리도 이제 마찬가지 길을 걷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유럽에서 출산율이 하락하다가 다시 회복 중인 나라가 몇 개의 나라가 있는데 네덜란드의 경우는 1.5명대까지 떨어졌다가 1.7명 수준으로 조금씩 회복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이유를 보니까 네덜란드에서 집값이 비싸다고는 하지만 저희가 볼 때는 소득 대비 우리나라 집값보다는 훨씬 쌉니다. 그래서 출산율도 나름 회복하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와 부동산 가격이 이게 역방향으로 가고 있는 이 현실 정말 안타깝습니다. 부동산 부양책보다는 하향 안정책이 더 필요한 역사적 시기에 놓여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어떻습니까? 전세 사기가 극성을 부렸기 때문에 전세 말고 월세를 택하시는 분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죠. 자, 그런데 문제는요, 월세가가 계속 오르고 있다, 이게 문제입니다. 전세 사기 사건이 크게 터져서 이게 알려진 뒤에 강서구 일대 월세가 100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사실 이 지역의 월세가 100만 원을 넘어선다는 것은 좀 어려운 일이었는데 넘어섰습니다. 전세를 들어가자니 무섭고 월세로 가자니 매달 들어가는 주거 비용이 부담되는 일입니다. 2023년 2월 즈음에 인천 미추홀구에 대형 전세 사기가 터지면서 피해자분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저희들도 물론 현장 취재를 했었는데요. 이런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서울의 원룸 또 투룸 이런 곳에 월세가 부담되는 수준을 넘어서 평상시 월급으로는 살 수 없을 정도로까지 뛰고 있습니다. 빌라 전세 기피 현상이 확산되면서 월세 수요로 쏠렸기 때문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월세에 관리비까지 더하면 서민 주거비가 월 평균 100만 원을 넘어섰다는 얘기인데, 자, 이러니까 젊은 세대들에게 결혼해라, 애 낳아라 하는 것이 젊은이들이 생각하는 이 속마음 속에서는 그 무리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물가가 오르고 월세가 오르는 것은요, 이게 돈의 가치가 없다, 이거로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지난해 3월부터 올해 2월까지 한 1년 동안 서울 전용 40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12평 되겠죠. 이런 빌라의 평균 월세가 85만 원으로 올라왔습니다. 그 직전 1년 전보다 직전 1년에는요 74만 원이었거든요, 평균가가. 그러니까 1년 만에 월세가 평균적으로 14% 정도 오른 겁니다. 아니, 월급이나 소득이 14% 늘어도 시원찮은 이 마당에 주거비용으로 이 정도 돈이 더 지출이 되는 겁니다. 소득주도 성장은커녕 월세, 전세, 매매 주도 급등인 거죠. 자, 소득이 주도하게 한다더니 부동산이 주도하게 만들어놔서 부동산에 들어가는 돈으로 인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상황이 생긴 겁니다. 빌라 월세보다 덜 오른 것이 있습니다. 어딜까요? 오피스텔 월세입니다. 조금 덜 올랐습니다. 서울 오피스텔 월세 평균이 76만 5천 원이었는데 이게 1년 만에 83만 원으로 뛰었습니다. 한 8.5% 정도 올랐죠. 빌라 월세보다는 오피스텔 월세가 좀 덜 올랐다고 하지만 이 역시 엄청나게 오른 숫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월세나 전세만 오른 게 아닙니다. 관리비 또한 올랐습니다. 연립주택의 평균 관리비가 22년 기준치, 그때 기준치로 보자면 17만 8천 원, 또 다세대 주택의 관리비 평균치가 16만 4천 원이었는데, 자, 24년 지금 훨씬 더 올랐겠죠. 지금 24년 수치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 못 드리겠지만 훨씬 더 올랐을 겁니다. 자, 여기에 전기, 가스 요금 또 올랐죠. 이것까지 합치면 정말 청년들, 특히 1인 가구가 1천만 시대인데 이거 정말 힘들지 않겠습니까? 지금 24년 2월 통계상 서울 원룸과 투룸의 평균 주거비가 100만 원을 훌쩍 넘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죠. 작년 23년 3월에 발표한 정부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 청년 세대들의 월 평균 임금이 252만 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소득의 40% 정도를 주거비에 써야 되는데 언제 저축을 하고 또 언제 무슨 돈으로 연애를 하고 무슨 결혼을 하겠습니까? 자, 그럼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월급을 올려줘라. 월급을 올리면 된다. 아, 월급 올리면 좋죠. 이 뭐 기업이라고 하지만 올려줄 돈이 어디서 갑자기 납니까? 경기도 어려운데. 자, 제 생각은 월급보다 부동산을 먼저 제1번으로 좀 잡아야 한다. 그리고 경기가 잘 돌면 월급도 올라가야 한다. 그래야 거래도 늘고 분양도 잘 된다. 그래야 중개업 하시는 분들도 살맛이 나고 분양하는 분들도 살맛 나고 경기가 잘 돌아가면 소득도 오르게 된다. 이겁니다. 제가 서울대 앞에 공인중개소를 갔더니 매물 스티커가 탁 붙어 있는데 보증금 2천만 원, 월세 80만 원 이렇게 써붙여놨습니다. 서울대 앞에 자취생이 방을 구하는데요. 월세 80을 내고 하루에 한 2만 원 정도 뭐 밥을 먹고 하루 교통비 한 4천 원 정도 쓴다고 가정을 하면 한 달에 150만 원이 후딱 지출이 되는데 뭘로 옷 사입고 뭘로 신발을 사 신겠습니까? 이래서 소비가 줄어들고 경기가 위축되는 겁니다. 어떤 남자 청년의 경우는 뭐 군대에서 알뜰하게 저축하고 또 제대 후에는 아르바이트를 아주 빡세게 하면 뭐 돈 1,000만 원은 모은다 이렇게 하는 청년들도 있는데요. 사실상 그렇게 돈 모으기라는 건 쉬운 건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게 돈 모으는 청년이 있었다면 그 청년에게 진짜 여러분 존중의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한 청년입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쎄가 빠지게 돈을 모았다고 치더라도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80만 원 이하의 방은 어딘지 아십니까? 반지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월세 50 정도 되는 방은요, 창문이 없는 것도 수두룩합니다. 어른들이 부동산으로 돈 벌어서 좋다, 좋아 라고 할 때 그 자식 세대들은 이렇게 힘들게 청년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도 서울에 와서 자취를 하면서 대학을 다녔었거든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조금 여유가 있을 때는 하숙도 가끔 했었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세상에 제일 맛있는 밥은 남이 해준 밥이라고. <laughs> 자, 그때도 아무튼 집값이 뭐 비싸다고는 했지만 요즘처럼 이렇게 비싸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는요, 집들이 다 엉망이었기 때문에 그냥 다 그런 줄 알고 살았던 시기도 있었죠. 하지만 요즘은 서울에서 주거용 건물을 짓는 족족 비싸게 분양하는 것만 짓다 보니까 세대 간의 빈부의 차를 온몸으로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는 청년 세대들이 느끼는 감정, 바로 취직도 연애도 결혼도 포기하는 겁니다. 자, 그나마 학교 근처는 월세가 다른 것보다는 좀 싼 편인데요. 요즘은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직장인들이 직장 근처의 주거용은 너무 비싸니까 그나마 싼 대학가 근처로 거처를 옮기기 때문에 이제는 학교 앞도 비싸졌습니다. 여러분, 저녁이 되면 번화가 쪽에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근처의 식당들이 저녁에 손님이 없는 곳이 아주 많습니다. 중서민층과 또 청년 세대들의 주거 사다리 역할을 하던 이 빌라의 임대시장도 부동산 사냥꾼들, 사기꾼들에 놀아나서 전세 사기로 빌라 시장이 완전히 초토화되면서 결국 서민생활 기반이 흔들리고 있다. 그리고 이거 해결하는 것이 지금 아주 시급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의견은 어떻습니까? 이거 해결하지 않으면 인구 더 가파르게 줄 거라고 봅니다. 지금도 많이 줄고 있는데 더 가팔라지겠죠. 인구가 가파르게 줄어들면 부동산으로 장난 잘 쳐서 벼락부자 된 부자 여러분들의 그분들의 부동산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치가 없어집니다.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청년 세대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의 빌라 어딜까요? 서울에서는 성동구, 영등포구 쪽의 빌라들이 그나마 청년 세대들이 많이 선호했는데 성동구 빌라 평균 월세가가 89만 8천원, 90만 원입니다. 이건 뭐 평균이니까 생각보다 좀 낮은 가격이라고 봐야 됩니다. 전세 사기 사건이 터지기 직전 1년, 그러니까 한 22년 3월부터 23년 한 2월까지 그때 대비 성동구 빌라의 월세 가격이 28.6%, 29%나 올랐습니다. 영등포구와 양천구도 25.6%, 21% 이렇게 급등을 했고요. 심지어 전세 사기 사건이 크게 터졌던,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강서구마저도 전세를 기피하니까 결국 평균 월세가가 18% 넘게 올랐습니다. 강남구와 서초구의 소형 빌라는요, 월세 평균이 100만 원을 넘어선 지가 이미 오래됐습니다. 강남구와 서초구에 그래서 주거용 오피스텔의 경우도 아주 많이 지었고 분양도 많이 했습니다. 특히 하이엔드라고 해서 비싼 오피스텔, 그런 주거용도 많이 지었죠. 자, 여기는 보통 월세가 200만 원에서 한 300만 원 넘는 곳이 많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하이엔드급의 오피스텔도 요즘은 공실투성입니다. 최근에 빌라 기피 현상이 있고 또 부동산 경기 침체가 겹치면서 수도권의 빌라나 오피스텔 공급이 아주 급감했죠. 특히 빌라의 공급은 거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월세가가 또 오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제안을 한번 드려봅니다. 주거용 월세의 그 세액 공제율을 좀 높여주면 어떨까? 그래서 청년 세대들의 주거 비용을 그나마 조금 깎아주는 효과를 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월세를 계약할 때도 전세가 아니기 때문에 안전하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이것저것 다 확인한 후에 계약도 하시기 바랍니다. 분양가가 12억에서 9억으로 3억 낮췄다라고 하면 이 금액을 낮춰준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절대 손해보면서까지는 시공사에서 낮춰주지 않거든요. 요즘 분양가가 역대급으로 뛰어올랐는데 앞으로 더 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수도권의 웬만한 아파트들이 완판 행진을 하거나 또 완판에 가까운 분양 실적을 낸 곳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런데 작년 23년엔 분양가가 10억을 훌쩍 넘겨도 완판을 했던 바로 광명시, 수원시, 서울 강북권의 신규 아파트가 24년 올해 들어서는 분위기가 영 심상치가 않습니다. 당첨이 됐다고 하더라도 미계약하는 물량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서울에 인기 있던 지역에서도 분양가보다 낮은, 매매가가 낮은 마피 사례가 나오고 있고요. 분양가가 앞으로 더 올라간다 라고 하면서 분양만 하면 다 완판되던 그 수도권의 분양시장 정말 다시 가라앉고 있습니다. 올해 말에 입주 예정이었던 광명 뉴타운의 트리우스 광명이라는 아파트 여러분 들어보셨죠? 지난해 10월부터 청약시장에 나와 있는데 현재까지 미계약 물량을 다 해소하지 못하고 그대로 있습니다. 작년 상반기 분양을 진행했던 광명자이 더샵 포레나 또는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이런 것이 완판됐지 않습니까? 이런 것과 비교하면 분위기가 올해 들어서는 완전히 달라졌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교통의 여건이 좋아지면서 아주 핫했던 그 광명도 한풀 살짝 꺾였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광명뿐만 아니라 수도권에 나온 아파트들이 지금 거의 다 고전하고 있습니다. 김포 고천 센트럴자이 저희가 직접 현장에도 갔었는데요. 여기도 그렇고요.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 여기도 미계약 물량이 나오면서 지금 선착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보러 가질 않습니다. 대단지 아파트마저도 미계약이 속출하고 있죠. 작년, 그러니까 23년 말 청약했던 경기도 수원 권선구의 매교역 펠루시티 이 아파트의 계약률이 30% 정도입니다. 그래서 무순위 청약을 진행했는데 무순위 청약 모집 대상은 이제 일반 분양 1234세대 중에 남은 물량이 829세대인데 이 모두가 무순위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무순위 역시 당첨자의 3분의 2가 계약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매교역 펠루시티는요, 수인분당선 매교역과 아주 딱 붙어있는 2178세대 대단지라고 할 수가 있고, 스타필드 수원점의 개점이 되면서 아주 이 역, 여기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GTX 신호선 착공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분양시장에서는 야, 이거 참 좋다라고 했었는데, 그렇게 수원 지역에서는 입지가 참 좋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무순위마저 미계약이 아주 크게 터졌습니다. 자, 왜 미계약일까요? 그건 아주 간단합니다. 분양가가 너무 올랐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그게 가장 크죠. 이 아파트 전용 84제곱미터 기준으로 최고 분양가가 9억 원 정도 되는데 비교적 높게 책정이 된 것입니다. 먼저 입주한 바로 옆 단지, 여기 엄청난 대단지입니다. 매교동 매교역 푸르지오 SK뷰, 참 이름이 깁니다. 여기 전용 84제곱미터 가격이 지금 9억 선에 거래가 되는데 23년 11월, 작년 11월에는 6억 9천만 원에도 거래가 됐었거든요. 자, 그리고 인근 오래된 기존의 아파트는 이 아파트에 비하면 반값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계약을 해도 아파트값 상승분을 먹을 게 없다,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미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워낙 미계약이 많다 보니까 이런 조건을 걸었습니다. 계약 조건 안심보장제, 이런 걸 걸었습니다. 자, 그래도 사람들이 달려들고 있지 않죠. 수도권만 그런 게 아닙니다. 서울 강북권 분양단지에서는 마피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강북권 중에 아마 여러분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기도 입지가 참 좋은데 동대문구 이문 아이파크 자이라는 아파트 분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의 입주권이 지난달 1월 달에 11억 470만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 가만히 보시면 분양가가 12억에서 한 14억 4천 정도 되는데 분양가보다 한 2, 3억 정도 낮은 가격에 이게 매매가 된 것이기 때문에 여기 분양받으신 분들 지금 좀 약간 당황스럽습니다. 자, 보통 아파트라는 것은요, 자기가 산 가격보다 싸게 파는 경우는 정말 정말 드문 일입니다. 가격이 하락해도 버틸 때까지 버티는 것이 아파트 매매 거래의 마인드지 않습니까? 자, 입주권을 마이너스 거래로 했다는 것은 뭔가 나름 버티기 어렵다는 것을 미리 인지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뿐만 이런 것은 또 아닙니다. 관악구 신림동 서울대 벤처타운역 푸르지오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요즘 아파트 이름 좀 짧게 줬으면 좋겠어요. 그죠? 자, 전용 59제곱미터 입주권도 이달 초에 6억 7,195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 아파트 전용 59제곱미터 분양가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6억 8,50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뭐 소액이긴 하지만 여기 역시 마이너스로 거래가 된 겁니다. 포기하는 분들이 있다 이거예요. 자, 23년 12월 말 기준으로 전국 미분양 주택 숫자가 6만 2천 가구가 집계됐는데, 자, 미분양 가구가 살짝 뭐 줄어들긴 했습니다. 7만 가구가 훨씬 넘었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최근에 와서 다시 또 늘어나고 있다. 이런 것에 좀 주목해야 됩니다. 자, 청약을 넣었는데 당첨이 되면 왜 계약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청약 경쟁률은 왜 그렇게 높을까? 왜 그러냐면 꼭 사려는 사람들만 신청하는 게 아니라 한번 그냥 도전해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청약률을 믿고 분양을 받으시면 안 됩니다. 미계약자가 많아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제가 볼 땐 이겁니다. 분양가가 너무 올랐다. 분양가가 너무 올라서 수도권의 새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차후에 시세 차익을 기대하기 어렵다 이겁니다. 분양가는 높고 앞으로 또다시 집값이 마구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계약을 하지 않는 거죠. 자, 분양이 완판되었다는 아파트들을 가만히 보면요, 그 지역과 시세차가 좀 나는 아파트, 이런 아파트는 분양이 완판됩니다. 왜? 분양을 받고 계약을 하고 나면 시세 차익이 크다 보니까 그만큼 순식간에 이익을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분양이 완판되는 거죠. 자, 분양가 상한제가 있는 지역은 거의 대다수가 인근 시세보다 싸게 분양이 되기 때문에 완판하는 겁니다. 반포 메이플자이도 마찬가지였고, 개포동 DH퍼스트 아이파크도 얼마 전에 3개 줍줍 아파트가 나왔는데 <laughs> 100만 명이 넘게 신청한 이유, 바로 그것도 시세 차익이라는 게 있습니다. 분양은 안 되고 가격은 하락 방향으로 기울었지만 반대로 또 전세가는 지금 또 올라가고 있죠. 하지만 이런 전세가도 조만간 대출량이 좀 줄어들면서 하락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를 들어가기 꺼려하는 오피스텔이나 빌라의 월세 가격은 또 이게 오르고 있습니다. 주거 안정, 이거 참 어려워졌습니다. 여길 누르면 여기가 튀어오르고 또 여길 누르면 이쪽이 튀어오르는 부동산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어렵습니다. 그나마 조금 다행스러운 것이 있다면요, 강남 땅값이 지금 하락하고 있다 이겁니다. 21년 최고가에 산 부동산을 지금 막 내놓는 분들은 좀 가격을 올려서 내놓는 분들이 있는데요, 안 팔립니다. 자, 부동산의 가격을 좌지우지하던 그 강남의 땅들 그리고 건물들 지금 공실이 아주 많습니다. 강남 대로변 상가들도요, 공실이 많아서 여기저기 임대라고 하는 현수막이 아주 크게 걸려 있습니다. 현수막을 크게 걸어놔야 잘 보여서 빨리 여기가 나간다 이거죠. 자, 조만간 매물로 나오는 빌딩들이 많아진다. 조만간 매물로 나오는 땅들이 많아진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면서 시공사도 사실 어려워졌고요, 시행사도 어렵고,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은 부동산 소비자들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4년 올해는요, 부동산이 예상보다 더 급변할 수 있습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섣불리 매수에 나서질 않으시길 바랍니다.